싼타페 요거 이제 루프탑 쇼룸이고요. 이제 사 층에서 볼 수 있습니다. 계속 보는데도 되게 또 잘 나왔습니다. 보니까 뭐 랜드로버 같다 그래도 보시면은 실제로 보니까 실내 공간 활용성도 굉장히 또 넓고, 이런 ambient light라든가 이런 스티어링 휠도 뭐 그랜저 같기도 하고, 실내 디자인은 뭐 이런 송풍구 디자인을 빼고는 이제 뭐 거의 뭐 그랜저 같습니다. 되게 또 고급스럽게 잘 뺐고, 요것도 보시면은 이제 스웨이드로 루프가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뭐 풀옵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Ambient light도 이렇게 또 다 들어가 있고, ambient light도 뭐 이제 컬러가 조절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선택을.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또 바꾸기, 바로바로 응답을 해줘서 되게 또 좋습니다. 이 디스플레이도 되게 또 마음에 들고, 디자인도. 싼타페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뭐 구매하셔도 뭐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전 모델보다 또 차고도 낮아져가지고 탑승하기도 또 편해졌고요. 요건 또 칠 인승 모델이라서 이 인승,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또 조절해줘야 되고요. Armrest는 앞에서도 열리고 이렇게 뒤에서도 열 수가 있고요. 요것도 장점이고요. 그리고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중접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정성도 좋을 거예요, 실내. 그리고 보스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, 보시면 또 무광도 나오네요.